병원 응급실 앞에서. 얼마 전 진료를 위해 병원을 방문했다. 응급실 쪽으로 이동을 해보았다. 출입문에는 아직도 코로나19 관련 협조 안내문이 있었다. 안에 들어가 보려 했으나 적당한 사유가 없어 망설이고만 있는데 응급차가 급하게 출동하는 것이 보였다. 어느 분이 급하게 응급조치가 필요한 상황을 맞은 것이다. 사고이든 질병이든 예측할 수 없는 경우의 수가 항상 우리 주변에는 맴돌고 있음을 다시 경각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다. 이전에는 응급이라 하면 육적인 것만 먼저 생각을 해왔었는데 지난해 처음으로 내 영이 죽어가고 있음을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내가 죽으면 가족이 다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가족을 살려야만 했다. 아직 믿지 않는 친정 부모님을 비롯한 형제들, 그리고 배우자, 자녀들, 이웃들. 그러기 위해선 내가 당장 먼저 살아야 했었는데 영을 살리는 병원이 필요한데 응급조치가 너무 시급한데 어디에도 영을 치료해주는 응급실은 보이지 않았다. 살아야겠다는 생각만 막연한 중에 동생으로부터 무릎 신학교 사역을 소개받고서 여기가 바로 내가 찾던 응급실임을 알게 되었고 지금은 응급조치가 빨리 되어 회복 중이다. 갑작스런 사고나 질병의 악화로 최우선 찾는 곳은 응급실임을 누구나 잘 알고 구급차를 부른다. 하지만 영혼이 아프다고 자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을 믿는 사람조차도 영의 상태의 심각성을 스스로 점검하며 살아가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 것 같다. 육체가 병든 이유는 영이 먼저 상하고 병들기 때문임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믿는 우리는 나의 영적인 상태를 살피며 급할 땐 응급실인 말씀 안에서 처방된 구약 신약을 복용함으로 치유됨을 체험하는 삶을 살기 위해 훈련이 필요함을 다시 깊이 생각해본다. 지금 무릎 신학교에서 하는 사역이 누구에게나 꼭 필요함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 바라크.